있으리라. 다시 한 번 더.
한 송이 순종의 꽃 너에게 바치리까. 마음은 창문을 내 앞에 열려주오. 술잔을 높이 들면 청춘을 노래하면 이 밤은 즐거우리, 인생은 즐거우리. 나의 사랑, 나의 행복, 어떠한 가시발길에도 행복은 있으리라. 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시발길에도 행복은 있으리라. 다시 한 번 더.
한 송이 순종의 꽃 순종의 꽃 너에게 바치리까.
송이
마음은 창문을 내 앞에 열려주오. 술잔을 높이 들면 청춘을 노래하면 이 밤은 즐거우리, 인생은 즐거우리. 나의 사랑, 나의 행복, 어떠한 가시발길에도 행복은 있으리라. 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나의 사랑, 나의 행복, 어떠한 가시발길에도 행복은 있으리라. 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길에도 행복은 있으리라.
다시 한 번 더.
한 송이 순종의 꽃 너의.